사랑하는 방과후 프라모델 친구들 반갑습니다. 김진영입니다. 신 베이스는요, 버전이 많아요. 보여드릴게요. 수상 버전, 사막 버전 중에 가장 기본적인 걸로 이 실장?
아니요.
맞는데.
김씨입니다.
질문 한번 해보겠습니다. 유튜브 자격증 있으세요?
없어요.
오후 1시 근무 괜찮으세요?
못해요.
오후 9시 근무.
못해요.
근무하실 생각은?
없어요.
나가세요.
아유, 이렇게 좁아 들어가는 데가. 아유, 의자도 이렇게 작아, 이거. 아유. 면접 보러 왔습니다.
뭔지 알고 오신 거죠?
아, 뭐 유튜브 편집자 뭐.
혹시 뭐 하다 오셨는지 여쭤봐도
아, 제가 저기 어디 좀 갔다 오는 바람에.
<laughs> 어디 갔다 오셨는지.
잠깐 좀 저기 빵에 갔다.
그러면
하도 갔어.
제가 연락드리겠습니다. 연락드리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들어가세요. 취미가 특기는 혹시 문제점이 지적을 좀 많이.
유튜브 보는 거예요. 유튜브 영상 분석하고. 어떻게 없어요?
이 친구 찐인데? 전쟁 같은 하루하루다. 이런 나에게도 말 못할 고민이 있는데 나의 고민은 바로 유튜브 채널 이름과 나의 캐릭터 이름. 여러분, 저의 고민을 해결해주세요. 지니 여러분 안녕하세요. 지니어스팩토리의 김 대표 이 실장 인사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레드선.
대표님께서 고민이 있으시다고
해결해주세요.
바로 유튜브 채널 이름과 대표님의 캐릭터 이름, 이 두 가지를 공모합니다.
네, 두 가지죠.
두 가지.
응모 방법은요. 첫째,
유튜브 채널 구독과 좋아요 필수! 둘째,
메일 보내기인데요. 채널명과 캐릭터명을 쓰시고 그리고 이름, 주소, 폰 번호 등을 써서 보냅니다. 셋째,
유튜브 아래 댓글에 어필해주세요.
넷째,
응모 끝! 응모 기간은 약 일주일, 응모 발표는 다음 업로드 때 올라갑니다.
많은 성원 부탁드립니다.
상품은 뭐죠?
MGF91이죠.
네, F91입니다.
각각 한 분씩, 각각 한 분씩 드리겠습니다.
각각 한 분씩.
지금까지 이런 고민은 없었다.
이것은 고민인가 이벤트인가?
이기자 코시국! 안녕! 코시국 이기세요. 안녕!
아, 여기 상당히 좋네. 여기 회사에 에어컨 안 돌아요?
돌아요.
아유, 좋네.
자세히 보니까 미니언즈네요.
아, 제가 좀 저기 미니언즈를 좋아해가지고. 아,
용도 있으시고.
아, 이건 제가 그린 지 얼마 안 됐어요. 야, 근데 여기 뭐야, 사무실에 에어컨 안 달아요?
아니, 바꿔드릴게요.
그러면 연락 갈 때 해주세요.
네. 네.
갈게요.
네. 들어가세요. 들어가세요.